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환율 끝판왕을 시작하겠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백오 점 구사에서 백육 점 육이오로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세계 주요 통화 대비 강세를 보였습니다. 달러 인덱스 강세 요인으로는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 발언이 있습니다. 연준 내 대표적인 매파 인사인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이날 마켓워치와 배런스가 주최한 웹캐스트 행사에서 시장은 에프오엠씨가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 더 공격적일 수 있다는 위험을 다소 과소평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불러드 총재는 또한 최종금리가 오에서 칠 퍼센트 사이가 될 것이라는 자신의 기존 전망을 재확인하면서 물가 상승률을 목표치인 이 퍼센트로 되돌릴 수 있도록 제약적인 정책 금리 수준에 머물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연준 삼 인자로 불리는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는 내 기본적인 견해는 지금보다 금리를 더 올릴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최소 내년까지 당분간 제약적인 통화정책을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연준이 내년 중 기준금리 인하로 전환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었으나 한동안 높은 수준의 기준금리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 발언으로 인해 달러 강세를 보였습니다. 실제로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현재 사 퍼센트인 미국 금리가 십이월 사 점 오 퍼센트까지 금리 인상을 할 확률이 칠십오 점 팔 퍼센트에서 육십팔 점 칠 퍼센트로 감소했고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금리 인상을 할 확률이 이십사 점 이 퍼센트에서 삼십일 점 삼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그 밖의 이슈로는 중국 코로나가 있습니다. 중국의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이십칠 일 기준 삼만 팔천오백삼 명으로 역대 최다를 기록하면서 중국 당국의 방역 조치는 더 강화되고 있습니다. 중국 시민들은 상하이, 베이징, 광저우, 우한, 신장 등의 지역에서 제로 코로나 폐지와 시진핑은 물러나라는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제로 코로나 정책은 세계 경제에도 상당한 영향을 끼치는 주요 사안으로서 중국 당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유지할지 혹은 폐지할지, 폐지한다면 그 시점이 언제일지에 따라 위안화는 물론 주요 통화의 환율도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 코로나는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합니다. 달러 인덱스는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 발언이라는 상승 요인으로 인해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연준은 노동시장이 둔화되거나 약간의 경기 침체를 감수하더라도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로 내려올 때까지 금리 인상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물가가 하락할 조짐이 보이지 않을 경우 금리를 계속해서 인상할 확률이 높습니다. 현재 시장은 미국의 기준금리가 올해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선반영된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달러원은 당분간 천삼백 원 구간에서 박스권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보다 금리가 상승하게 될 경우 달러원 환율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 금리가 하락하게 될 경우 달러원 환율이 하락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이 밖에 한국의 무역수지 개선, 중국의 제로 코로나 폐지 등은 달러원 환율의 하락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환율 끝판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